뭐야? 아, 또 누가 또 왔어. 아, 정말 미치게 하네 정말. 왜 그래? 아하. 형 뭐야?
아, 못 올 뻔했다.
어?
아, 생일 축하해.
뭐야? 어?
아, 이거 원래 케이크를 사올라 그랬는데 그 케이크 맛집을 가고 있었는데 브이앱을 보는데 케이크 너무 많은 거야.
어. 어. 어.
차를 바로 돌렸어.
<laughs>
길이 너무 막히는 거야.
꽃 사왔어 그래서?
그래서 꽃집 바로 전화를 했어. 그래서 진짜 죄송한데 진짜 빨리 꽃 그 이거 뭐, 뭐 추천해 주세요.
어.
뭐 이렇게 말해 주시더라고.
어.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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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그래서 어, 아, 몸매 안녕하세요, 기현입니다.
네, 기현이 형이 이렇게. 아니 아까 형원이 형 왔다 갔어.
아, 봤어. 다 보고 있었어.
어, 형원이 형 왔다 가고 나 울었거든.
아, 봤어. 그것도 봤어.
어, 현우 형, 현우 형 갑자기 영상 나오고.
아, 현우 형이 요리가 많이 늘었네.
어, 현우 형이 이거 뭐 거의 그냥 사왔다고 해도 이게 믿을 정도로.
아, 이제 못 줄 뻔. 내가 그래서 누, 누나한테 야, 주헌이가 아까 갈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전화해서 누나, 주헌이 오 분만 나 다 왔거든.
아,
오 분만 오 분만 이래서 바로 가서 사왔습니다.
진짜. 여러분 이렇게 기현이 형이 또 다정 보스 아닙니까?
아, 나 힘들다.
예? 서윗하게 이렇게 또 이거 무슨 꽃이에요?
이게 빨, 아, 핑크, 핑크 자, 장미?
네.
원래 주, 주헌 씨 그 탄생화를 쳐봤는데 그 약간 나무 같은 거더라고요.
음. 어. 어. 안 좋은 거야? 나무야?
예.
아.
그래가지고 아, 그냥 예쁜 꽃으로 사가야겠다 이래서 예쁜 꽃으로 사왔습니다.
어허.